우리 하루를 열어주시고 믿음으로 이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오늘도 우리를 인도하여 주신 아버지 하나님, 주의 약속의 말씀이 여기에 있고 주님의 예비하신 복이 우리 가운데 있음을 믿고 이 새벽 우리 하나님의 존전에 나아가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의 은혜와 그 능력을 덧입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소원합니다. 우리 하나님, 이 아침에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의 은혜와 능력으로 우리를 채워주시옵소서. 말씀을 통하여 주시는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우리 가운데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도우시고 지키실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를 바라보며 믿음으로 나아가는 모든 성도들의 모든 삶을 주께서 친히 말씀 안에서 역사하시고 인도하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로 여는 하루, 의정부에 있는 신곡교회 이정재 목사입니다. 오늘 말씀은 지난주에 이어서 그 풍랑 가운데 물 위를 걸어 제자들에게 오신 예수님의 모습, 이에 대한 제자 베드로의 반응을 보여줍니다. 예수님이 물 위를 걸어서 제자들에게 왔습니다. 그러시면서 말씀하십니다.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아라. 모든 제자들이 마치 유령을 본 것처럼 호들갑을 떨 때 제자 베드로가 예수님을 향해서 이렇게 묻습니다. 만일 주님이시면 나로 명하사 물 위를 걸어 주님께로 가게 하십시오.
이러한 제자 베드로의 요청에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오라. 이 예수님의 말씀 앞에 베드로는 거침없이 물에 자기를 내던지듯 그 물 위에 발을 내딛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향해서 걸어가게 됩니다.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예수님이 물 위를 걷는 것도 기적이었는데 오늘 범인 가운데 하나였던 베드로가 주님을 보며 나아갈 때 물 위를 걷는 기적의 주인공이 되어집니다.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그 예수님을 향해 나갈 때 오늘 베드로가 물 위를 걷는 기적을 이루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이렇게 걷던 그 베드로의 발걸음이 갑자기 불어오는 바람을 보면서 여지없이 베드로가 그 바다에 다시금 빠지게 됩니다. 살려달라고 아우성을 칩니다. 자기를 구해달라고 아우성을 칩니다. 예수님이 그 제자 베드로의 손을 잡아 물에서 꺼내주십니다. 오늘 이러한 모습 속에서 우리가 함께 생각해 봐야 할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베드로가 어떻게 물 위를 걸었을까요? 베드로에게 무슨 능력이 있었을까요? 무엇이 베드로로 하여금 물 위를 걷는 기적을 이룰 수 있게 하였을까요? 그럼 베드로가 물 위를 걷다가 왜 다시금 바다에 빠졌을까요? 빠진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오늘 여기에는 매우 중요한 교훈이 담겨 있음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발견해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오늘 베드로가 예수님을 향하여 나아갈 때 오늘 베드로는 주님을 향하여 나아갔다 이야기합니다. 오늘 29절 말씀에 보면 물 위로 걸어서 예수께로 가되 이야기합니다. 예수께로 갔다는 것은 오늘 베드로가 주님을 바라보며 갔다는 거지요. 베드로의 시선이 주님께 있었다는 겁니다. 주님을 바라보며 나아갈 때는 그가 물 위를 걷는 기적의 주인공 된 삶을 살 수 있었다 이야기합니다. 그 기적을 이루며 나가던 베드로가 갑자기 물에 빠졌습니다. 그리고 허우적거립니다. 살려달라고 아우성칩니다. 왜 갑자기 물에 걷던 베드로가 물에 빠져서 그 고난을 겪어야 됐는가? 오늘 말씀 30절을 보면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갑자기 불어오는 바람에 베드로는 그 시선을 빼앗겼습니다. 주님을 바라보던 그의 시선이 바람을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한마디로 주님을 바라보던 그의 시선이 오늘 그의 환경을 바라봤다는 겁니다. 그의 삶에 벌어진 문제를 바라봤다는 겁니다. 그의 삶에 일어난 모든 처지와 형편 가운데 그의 시선이 빼앗겨지는 순간 다시금 그는 문제 가운데 빠질 수밖에 없었다. 말씀은 이야기해주고 있는 겁니다. 오늘 우리들의 삶의 자리가 오늘 믿음으로 승리하는 법과 그 믿음 안에서 승리를 빼앗기는 법에 대해서 오늘 말씀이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믿음에 승리하는 법은 주님 바라보면 됩니다. 주님을 향해서 나아가면 됩니다. 우리의 시선이 주님께 고정되어지고 주님을 향하여 나아가면 그 길은 승리의 길, 기적의 길, 축복의 길이 될 것이라 말씀해 줍니다. 그런데 그런 베드로가 갑자기 바람을 보는 순간, 바람에 마음을 빼앗기는 순간, 바람으로 그의 생각이 흐트러지는 순간 다시금 그는 문제 가운데 빠질 수밖에 없었다 이야기합니다. 오늘 우리들의 삶도 그렇지 않습니까? 어떠한 상황, 어떠한 처지, 어떠한 형편에서도 주님 바라보면 믿음으로 이겨낼 수 있습니다. 주님의 능력을 덧입고 믿음의 용기를 가지고 나아갈 수 있습니다. 믿음 안에서 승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의 삶에 펼쳐져 있는 문제, 상황, 처지, 우리의 조건 바라보면 어느 것 하나에서도 우리는 소망을 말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어느 것 하나 평안을 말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여전히 불어오는 바람이 우리를 힘들게 합니다. 우리를 요동치게 합니다. 우리를 아프게 합니다. 우리를 괴롭게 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시선이 거기에 집중되어지는 순간 우리는 다시금 문제에 빠져서 허우적거릴 수밖에 없습니다. 이 바다에 다시금 빠져서 허우적거리는 베드로를 주님이 잡아 이끌어 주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시지요. 오늘 말씀에 보면 31절 말씀에 베드로를 향하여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한마디로 베드로의 문제는 의심에 있었습니다. 그 바람을 보는 순간 그 마음을 붙잡는 의심이 그를 흔들리게 한 겁니다. 그의 믿음을 빼앗은 겁니다. 주님을 향한 그의 시선을 흐트러뜨린 겁니다. 그 의심 때문에 그런 모든 것들을 잃어버린 자가 된 것입니다. 오늘 베드로의 이 문제를 바라보면서 오늘 그 의심의 문제가 바로 오늘 우리의 실패의 이유임을 말씀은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여기에서 우리는 매우 중요한 표현을 하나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향해서 이렇게 말씀하시지요. 믿음이 작은 자요. 믿음이 작은 자요. 한마디로 베드로의 믿음이 작았다는 거예요. 베드로의 믿음이 형편없었다는 거예요. 그 믿음의 자리를 의심으로 바꿔버린 순간 그는 다시금 문제에 빠질 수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에 보면 예수님은 겨자씨 하나의 믿음만 있어도 이 산을 들어서 저 바다에 던진다였는데 베드로의 믿음이 얼마나 작았으면, 얼마나 형편없었으면 그는 다시금 바다에 빠지는 실패자가 될 수밖에 없었던가. 우리는 다시 한번 주목해야 됩니다. 오늘 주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찾는지 명확히 알 수 있지요. 바로 믿음입니다. 이 믿음만 있으면 우리는 못할 게 없습니다. 이 믿음만 있으면 주의 능력을 덧입게 됩니다. 이 믿음만 있으면 오늘도 우리는 얼마든지 승리할 수 있습니다. 어떠한 문제 앞에서도, 어떠한 고난 앞에서도, 어떠한 어려움 앞에서도 우리는 넘어지지 않은 승리자가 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문제를 딛고 서신 것처럼 우리도 문제를 딛고 설 수 있는 자가 됩니다. 그런데 오늘 그 믿음을 잃어버리는 순간 우리는 다시금 물에 빠질 수밖에 없는 자가 되는 것이지요. 근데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주목해 봐야 됩니다. 정말 믿음이 형편없던 베드로, 믿음이 정말로 무가치한 베드로, 의심으로 가득 찼던 베드로, 그 베드로를 향해서 주님이 믿음이 없는 자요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주님은 베드로를 향해서 믿음이 작은 자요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없다는 것과 작다는 것은 하늘과 땅의 차이입니다. 없다는 것은 제로를 이야기하지요. 작다는 것은 정말 눈에 보이지 않을 정도로 작아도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가능성을 이야기합니다. 앞으로의 발전 가능성을 이야기하고 성장 가능성을 이야기합니다. 앞으로 얼마든지 그 믿음을 키울 수 있는 근거를 이야기하고 믿음 안에서 그가 온전한 승리를 이룰 수 있는 축복의 주인공이 될 수 있음을 다시 한번 전제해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옛날 학교 선생님들이 아이들을 가르치면서 학기 말이 되면 성적표를 나눠줍니다. 그리고 성적표는 5가지 항목에 걸쳐서 우리의 성적이 평가되어집니다. 잘 아시지요? 수, 우, 미, 양, 가로 우리의 성적을 구분하여 이야기합니다. 제 어릴 때 선생님 중에 한 분은 꼭 그것을 한문으로 쓰셨던 선생님이 계십니다. 한문으로 그것을 나중에 알았습니다. 무엇을 의미하는지. 숫자는 빼어날 숫자를 씁니다. 한마디로 성적이 빼어날 정도로 탁월하다는 것을 이야기하지요. 우는 성적이 우수하다, 우수할 우자를 써서 성적의 우수함을 나타내 줍니다. 미자는 아름다울 미자를 씁니다. 이 정도면 충분히 아름답다는 거예요. 양자, 무슨 의미일까요? 이 정도만 해도 양호하다는 거예요. 가자, 말 그대로 가능할 가자를 써서 아직도 얘는 가능성이 있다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즉, 우리 선생님이 아이를 바라보는 시선은 언제나 긍정의 가치를 가지고 바라보신다는 거예요. 오늘 성적이 빼어나다, 우수하다, 아름답다, 양호하다. 비록 얘는 아직 낙제지만 여전히 가능성은 있다. 오늘 제자 베드로를 바라보시는 예수님의 평가가 그렇다는 거예요. 오늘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들의 모습을 향한 하나님의 평가가 그렇다는 거예요. 얘는 믿음이 없는 것이 아니라 믿음이 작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믿음이 없는 것이 아니라 믿음이 작다는 거예요. 그러나 오늘 우리의 믿음은 앞으로 커질 수 있는 얼마든지 근거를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발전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믿음을 키우라는 거예요. 그 믿음에 합당한 삶을 이루라는 거예요. 주의 영광을 이루며 주님의 그 놀라운 기적의 주인공으로 살아갈 만한 믿음을 채우라. 오늘 이 하루 우리 하나님 앞에서 이 믿음의 풍성을 가지고 우리의 믿음을 키워 하나님의 영광에 합한 삶, 승리의 삶, 축복의 삶을 이루는 믿음의 주인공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 함께 잠시 이 말씀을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며 여전히 바람 불지만, 여전히 많은 문제가 찾아오지만, 여전히 많은 고난의 상황들이 벌어지지만, 우리의 시선이 주님께 고정되어지면, 우리의 시선 빼앗기지 아니하면, 주님만 바라보면 우리도 문제를 딛고서는 기적의 주인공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처럼 우리도 기적의 주인공 되어 승리를 선포하며 주의 영광 일구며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원합니다. 우리 모두에게도 이 믿음 주시고, 비록 지금은 믿음이 작다 할지라도, 비록 우리의 믿음이 지금 연약하다 할지라도 없다 말씀하시며 우리를 무가치하게 여기시는 것이 아니라, 오늘도 우리의 믿음을 비록 작지만 이제 내 믿음을 키워라, 내 믿음을 풍성히, 내 믿음을 크게 성장시키라, 다시 한번 그 기회를 주시며 온전한 믿음으로 살아가기를 원하는 우리 모두를 다시 한번 격려하시고 용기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약속을 따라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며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믿음의 온전함을 이루어 주 앞에 영광 돌리며 승리하는 하루를 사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